내향적인 성격, 변하지 않아도 행복할까요? 아니요. 행복하지 않아요. 외향적으로 행동하기 힘드니까, 불편하니까. 그냥 자위하는 말이잖아요. 안 바뀌고 그대로 살면 편하잖아요. 변하는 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편한 길을 택하려고 하는 거죠. 편해서 택하는 거지 그게 정말로 행복한 건 아니죠. 인간은 자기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때 가장 행복해요. 인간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걱정하지 않을 때, 내가 뭔 말과 뭔 행동을 해도 받아줄 것 같은 상대와 교제를 할 때 행복합니다. 그런데 내향적이라도 괜찮아라뇨. 내향적이란 말은 자기 표현을 잘 안 하고 남들 눈치를 보는 경향이 있다는 거잖아요. 외향적인 사람들은 일단 말하고 보고 행동하고 보는데, 내향적인 사람들은 말하기 전에 행동하기 전에 이것저것 고민하다가 결국엔 말 안 하고 입 다무는 경우가 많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어요? 저도 매우 내향적인 사람입니다. 남들에게 말할 때, 행동할 때 눈치를 보게 됩니다. 저도 자주 멈칫멈칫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이 올라옴에도 불구하고 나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저도 제 내향적인 성격이 진짜 싫었어요. 외향적인 애들을 부러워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다른 직장 동료들은 서로 깔깔깔깔 깔깔깔 즐겁게 거리낌 없이 얘기하면서 즐거운데 나 혼자 진지 빨고 눈치 보고 있는 게 하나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뭐가 행복한가요? 저도 합리화했습니다. 그때는. 혼자 있는 게 좋아. 굳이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않아도 상관없어. 혼자 있는 시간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나는 원래 내향적이야 라는 이유로 늘 혼자 있으려 한다면, 사실은 혼자 있느냐 남들하고 어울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하고 있는 시간에 자기 표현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굳이 피곤한데 억지로 어울릴 필요는 없죠. 근데 낮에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그렇게 피곤하지 않은데도, 컨디션이 괜찮은데도 늘 사람들을 피해 다니고 혼자 있으려 한다? 하루 종일 혼자 있으려 한다? 365일 혼자 있으려 한다? 정말 행복할까요? 저는 남자로서 여자를 좋아합니다. 여자들한테도 저는 여자 좋아해요 라고 얘기해요. 남자가 여자 좋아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잖아요. 정상이잖아요. 저는 여자랑 스킨십 하는 거 좋아해요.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남자가 여자를 만지고 싶고 키스하고 싶은 거 당연하잖아요. 동성 친구도 물론 삶에서 중요하죠. 하지만 남자에게 있어 여자, 여자에게 있어 남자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좋아하는 여자랑 장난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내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했는데 여자가 웃으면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한때는 여자의 반응에 일일이 영향받은 때도 있어요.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여자가 웃지 않거나 반응이 시원찮으면 괜히 움츠러들었었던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대방의 반응에 지나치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일단 내가 호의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말을 걸어요. 상대방이 웃어줄지 말지는 보너스인 겁니다. 웃어주면 thank you고 안 웃어도 뭐 그냥 괜찮은 거죠. 이거는 스토아 철학 용어로 얘기하면 선호되는 무덤덤함이라고 합니다. 행복하려면 돈과 건강, 인간관계가 중요하다고 하죠. 이 가치는 일반적으로 선호되는 가치들이에요.
하지만 그것을 얻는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죠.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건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말합니다. 돈은 어느 정도 노력하면 벌 수는 있죠. 그러나 막대한 부자가 되려면 운이 필요합니다. 즉, 내 노력과 관계없는 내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관여한다는 얘기죠. 건강관리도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내가 어쩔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죠. 그래서 당연히 돈 많으면 좋고 안 아프면 좋고 사람들이랑 즐겁게 잘 어울리면 좋으니까 이것들은 선호되는 가치지만 그것을 얻는 데는 무덤덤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두 손 놓고 무기력하게 있으라 뜻이 아니에요. 돈이 없으면 불편하니까 자기 능력하에서 벌 수 있는 만큼 벌어야죠. 당연히 건강하면 좋으니까 좋은 음식 먹고 운동 꾸준히 해야죠. 당연히 사람들이랑 잘 지내면 행복하니까 남들의 결점을 포용하고 호의적이고 친절하게 대하면 좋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되 내 능력 이상의 돈을 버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병은, 남들이 항상 나에게 호의적으로 대해주길 기대하는 건 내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향적인 성격 때문에 자기를 비하하거나 싫어할 필요는 없어요. 그건 선천적으로 부여받은 기질이니까요. 하지만 내향적이라도 괜찮아, 혼자일 때 행복해 라며 굳이 자기 합리화하려고 애쓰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냥 쪽팔릴 것 같으면 쪽팔려도 상관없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저를 남들에게 드러내요. 남들이 좋게 봐주면 웃어주면 thank you지만 반응이 없어도 별로 상관없어요. 나를 드러내는 게 나한테는 좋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나를 표현하지 않고 나를 점점 고립시킬수록 세상과 단절감은 점점 더 커지더라고요. 그런 상태가 지속되면 무기력함, 무감정, 우울 상태에 빠지기 쉽더라고요. 나를 드러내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남들의 비웃음, 조롱, 그까짓 거. 혹시나 비웃는다면 빽! 하고 눈을 부라리며 반응하지 마세요. 응, 네 말이 맞아 라며 그냥 웃어 넘기세요. Why so serious? 무엇이 중요한디?